오늘 짐 잉글리시 컨텐츠는 광고주의 허락을 받아 우리가 하는 일은 이렇다라는 걸 소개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허락해 주셨어?
네.
감사합니다. 짐씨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글광고하는 여자 기쿠와요.
네, 역지사지.
지사지. 오늘은 우리의 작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이 언제 무슨 순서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이전 영상에서 이제 디디 미니 얘기했잖아. 그거의 효율성, 왜 혼자서 하지 마라. 근데 이제 그거 말고 다른 디디 맥스 프로 이 서비스의 결과물을 좀 보여드리고 자랑하고 싶어서, 미니는 in-house에서 다 하고 내가 어드바이스를 주는 거라면 디디 맥스는 내가 실행을 다 해. 캠페인 세팅도 하고 광고 소재도 크리에이티브가 잘 안 들어가 있는 양적으로 막 만들 수 있는 거 있잖아. 옷이다 라고 하면 옷은 뭐 만들기 쉽잖아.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거라면 지금 내가 자랑하고 싶은 거, 소개하고 싶은 거는 디디 프로맥스 아이폰 기종에서 <laughs> 갖고 왔어요.
뭐 그런 거 같아, 좀.
네. 얘는 과금 구간은 여기 다 있으니까 뭐냐면 여기서는 내가 크리에이티브가 들어가는 광고 소재들을 만들어 드리는 거야.
직접 만드는 거.
보통 6, 7개월이 지나면 뭐를 하던 어떤 관계로 미니를 하던 맥스를 하던 어떤 내가 그 업종 사업을 알았잖아. 그걸 한 반년 정도 지나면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런 사람들은 뭔가 드립 같은 시장에 던져보고 싶은 뭔가 꺼리가 근질근질해.
아, 그렇지. 맞아.
요거 하면 먹힐 것 같은데 하는 게, 그거를 아예 깔고 가는 게 이제 디디 프로맥스인 거야. 이런 걸 하다가도 내가 온다 라고 하면 제안을 드리겠지. 근데 그 제안을 받는 것도 공감대, 기대하는 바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나는 프로덕션이 아닌데, 영상이나 이런 애니메이션 프로덕션이 아닌데 그에 준한 결과물, 퀄리티를 원한다 라고 하면 이제 얘기가 힘들어지잖아.
아니, 안 돼, 말이 안 되는 게, 이렇게 소재를 만들어서 할게요 라고 했는데 그 소재를 진짜 극장용 애니메이션이나 TV, CF나 이런 정도로 나오려면 저 가격으로는 안 되지.
<laughs> 그치. 매월이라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런데 그런 걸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기대치를 기획과 아이디어 쪽으로 잡아야지.
그렇지. 프로토타입, MVP. 스타트업에서는 MVP 얘기를 많이 하거든. 최소 기능 프로덕트. 이걸 던져보고 괜찮으면 그때 이거를 콘티처럼 진짜 production에 주고 삐까번쩍하게 만들어 보시오 라고 하면 되는 건데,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도 모르면서 이쪽에서 계속 비싼 결과물을 받아오는 것도 엄청난 로스란 말이야.
그럼
비효율이고. 이런 작업을 하는 게 디디 프로맥스고, 이것의 결과물은 뭐 이런 수준이다. 어떤 차이가 있는가. 약간의 참여 지분이 있긴 한데 냉정한 평가 바랍니다.
결과만 잘 나오면 좋다고 생각해.
먼저 영상이에요. 얘는 제가 혼자 기획과 감독 다 했죠. 그래서 일들을, 그림은 누구한테, 영상 편집도 다 내가 하긴 했는데 샤랄라 하는 그런 효과 내가 잘 못 넣거든. 그런 건 누구한테. 님도 참여를 조금 했지.
여기다가 그림을 내가 했다고?
기억도 못해. 에, 봐봐.
봐. 난 이거 아이디어만 들었던 것 같은데?
갓생 영어 가게는 영어 선생님들에게 영어 요일을 팔아요.
제인 잉글리시는 월목 주 2회 영어 수업을 사가는군요.
누나 목소리네.
짐 잉글리시도 갓생 영어 가게에 들어갑니다.
여기부터 저기까지 다 주세요.
짐 잉글리시는 월화수목금 주 5회 수업에 덤까지 엄청 푸짐하군요.
저거 내 목소리인데?
근데 덤은 뭘까요?
앞으로 진짜 공부할 선생님과 레벨 테스트 30분 무료.
주 5일 스카이프 화상영어 짐 잉글리시.
아, 이것도 내 거구나. 목소리 참여.
여기까지.
조회수가 잘 나왔어?
광고를 돌리고 있는데 조회수야 엄청 잘 나오지. 그럼 자랑이니까 한번 조회수를 까볼까요?
CPC가 궁금하긴 하다. 제일 궁금해, 내 입장에서.
CPC 얼마 나올 것 같아? 그래도 웬만큼 해본 감이 있잖아.
난 낮은 것만 맨날 봐가지고. 2? 6?
CPC야 높지.
20?
예, 그런 거 없어. 너 그거 페이스북 기준이라서 그래.
그러니까 나는 유튜브에서는 해본 적이 없지.
지금 페이스북 광고하고 계시는 분들 CPC 듣고 기절하시겠다.
나는 진짜 내가 천재인 줄 알았어, 그때.
뭔가 엄청 뭔가 엄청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현타 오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그냥 컨텐츠 빨이에요.
어필 아니고 그냥 이걸 다 드러낼 거 아니라면 그냥 얘기를 드리자면 CPC 관련해서 강의를 나오신 분 컨텐츠가 내 거보다 한 10분의 1 정도 나빴어. 난 그때 내가 천재인 줄 알았지.
나도 2원 4원 찍어봤잖아.
전혀 아닌데.
여기 세 개 있어요. 뒤에 부록에. 동영상이 최근 7일인데 서치에 비해 3분의 1도 안 되네. CPC가. 서치에 비해도 3분의 1도 안 되는 거고 CPV는 뭐 40원대? 40대 초반? 이 정도면 나이스해.
아, 그래? 유튜브는 잘 몰라가지고.
그런데 이제 CPV나 CPC보다 이런 영상을 만들었을 때 자랑이다 라고 하려면 뭐를 봐야 할까요?
조회수?
시청 지속 시간.
지속시간.
영상은 유튜브 광고는 5초가 되게 중요해. 5초가 지나면 건너뛸 수 있어. TV 광고는 그게 다르지. 건너뛰면 채널을 돌리는 거지. <laughs> 영상을 돌리는 게 아니라.
그렇지. <clears throat> 스킵하지 마시오 같은 거 많았지 옛날에.
그래서 5초가 되게 되게 중요한데 참여도를 볼까요? 32초 영상이에요.
<gasps> 너무 좋은데 이거?
이 정도면
아니 난 지금 내가 계산되지 않은 리액션이 나왔어. <gasps> 이렇게 너무 좋은데?
많이 돈을 태우면 손해는 나지 않겠죠. 돈만 버리는 광고도 세상엔 많습니다.
훨씬 많지 돈만 버리는 게.
네.
근데 이건 정말 괜찮은데?
내가 여기서 조금 셀프 자랑을 좀 하자면, <laughs> 아니 근데 그거는 이제 웹툰 작가잖아.
아, 이 누나 또 시작했네.
그걸 또 충분히 공감할 거야.
작가가 아직 안 됐지만.
내가 이전에 마케팅 했던 것도 있고, 내가 화상영어 광고를 할 거야. 그러면 화상영어, 뭔 영어, 계속 영어, 자기 코어 서비스 키워드를 계속 던져. 거기에서 벗어나질 못해.
그걸 얘기하고 싶으니까.
근데 나는 여기서 시작이 어떻게 됐지? 짐잉글리시라는 브랜드나 화상 영어가 아니라 갓생 영어 가게에서 시작을 하잖아. 갓생 영어 가게는 영어 요일을 팔아요. 그래서 짐 잉글리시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다 주세요. 하고 덤까지 왔어요. 하고 짐 잉글리시. 앞에서 뭔가 후킹적인 짐 잉글리시 화상 영어를 던지면 시청 지속 시간이 이렇게 나오지 않아. 참여를 못 시켜.
내가 이걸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마 그 많은 분들이 이걸 보시는 광고주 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내가 뭘 이야기하고 싶냐면 이게 아이디어가 내가 봤을 때 신박하지 않은데? 이게 뭐 대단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영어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건 다를 수 있는 거야. 이게 처음 5초를 중심으로 해서 이걸 끝까지 보고 싶은가에 대한 내용이 나라면 나는 영어에 관심이 전혀 없으니까 영어에 진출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런 사람이 봤을 때는 이게 뭐야? 뭐 그냥 월화수목금 뭐 어쩌라고 이럴 텐데 영어를 공부하고 싶은 사람이 봤을 때는 80%가 이걸 봤다는 건 굉장한 거야 이거.
보기 시작하면 거의 보기 시작하면 다 보는 거야.
10명 중에 2명만 건너뛰었다는 얘기 아니야.
30초짜리라서 쉬울 것 같아요?
아, 아니야.
<laughs>
15초도 넘기지 못하는데 이건 대단한 수치네.
자, 디디는 하면 그러죠. 이거 말고도 대기하고 있는 영상들, 광고 소재들 많죠. 기크가 준 것도 있고, 기크가 또 각색해 주는 것도 있고.
아,
우리는 이렇게 놀아요. 자, 영상 같은 경우에 이게 이 영상을 만드는데 그림이 몇 개 들어갔을까?
10장?
5장. 나는 그거에 자부심을 느껴. 네가 기획하는 거는 좀 비싸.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걸 기획해.
난 그림을 좀 때려놓지.
근데 나는 되게 경제적으로 해. 그래서 여기서 내가 다 기획을 하니까.
이게 기획자와 뭔가를 만드는 작업자의 차이인 거야.
크리에이터? 돈을 처발처발해야 되는 스토리 들으면 좋긴 해. 근데 돈을 처발처발해야 되는 그런 요소가 있는 반면 나는 되게 평탄하게 빨리 쉽게 만들어낼 수 있게 하는 그런 게 있지. 그것도 사람마다 특성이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만 가면 재미가 없지. 이런 사람도 섞여 있어야 되는 거지. 네가 아까 말한 그 CPB는 우주순환, 그게 완전히 팍 터졌지.
우주순환은 어떻게 됐어?
걔는
혈액순환 하다가 우주순환 나왔고
우주순환 하실래요?
우드유순환 이렇게 나왔지.
기크가 낸 아이디어였고요. 우리 기크 결과물도 한번 치하를 해줘 볼까요? 자, 예.
14만이 갔어?
14만 view를 얼마에 갔나 볼까요? CPV가 17원. 그러면 요거 말고도 광고 소재가 이렇게 영상처럼 삐까번쩍은 아니지만 짜잔 하고 나올 수 있는 것만 광고 소재냐? 그건 아니고 텍스트 같은 것도 굉장히 검색 광고의 광고 제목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갓생 영어 가게 같은 동영상을 만드는 것보다 사실 더 힘들어요.
티도 잘 안 나고.
카피라이팅이니까.
이거 정말 오늘 돈 1,000만 원 싸들고 와가지고 한다고 그러면 그때는 내가 혼자 하는 게 아니야. 여러 명을 모아야지. 이 방면에 있는 사람들. 근데 내가 이 카피라이팅을 바꿀 수 있었던 건 아까부터 뭐다? 디디 프로맥스 같이 월 110만 원 정도의 뭐 그렇게 크지는 않는 비용이지만 그게 다달이 누적되면서 한 6, 7개월 정도 되면 내가 <laughs> 슬슬 근질근질해서 뭐라도 해야 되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우리는 작동하는 거예요. 동영상 같은 광고 소재 만드는 게 훨씬 쉬워요. 어필하기도 쉽고. 그런 그림도 어렵고 그림보다 어려운 건 카피라이팅이 더 어려운 거지.
그림보다 나아. 카피라이팅은 머리 안 들어오면 쓰나 마나야.
이게 딱 보기 쉬운 것들이 진짜 어려워요. 처음에는 그때는 어떻게 했어요? 홈페이지나 이런 거에서 받아 쓰지. 거기에 어떤 말들이 있나. 그걸 갖고 한 5개월 정도로 돌리고 기존에 홈페이지에서 받아쓰기 했던 광고 데이터는 이랬었어. 그러다가 1월 보이긴 하지?
와,
이건 일주일치야.
아니 그래도.
그지?
음.
거의 한 30% 이상 효율이 좋아졌지.
와, 아니, 너무 말도 안 되는 수치인데 저거는.
그지?
<laughs> 아니, 일주일이라고 하더라도 저건 너무 말도 안 되는 수치인데?
<laughs> 그지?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때는 보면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2월 달로 넘어가게 되면 2월 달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거기서부터는 이제 뭘 봐야 되냐면 비용을 봐야 돼.
그래도 이것도인데?
얘가 나중에 만든 애가 돈을 더 많이 쓰고 있지. 얘가 더 좋구나 하고 AI의 선택을 받은 거야.
음,
기존의 것 내가 홈페이지에서 받아쓰기한 광고 카피보다 사람들한테 펼쳐봤더니 나중에 나온 것들이 더 좋다 해서 이쪽에 돈을 더 많이 쓴다.
음,
좋은 데다가 돈을 많이 쓴다라는 게 이런 거예요. 지금 보이지? 그래도 옛날 걸 버리진 않고 쓰니까 뭐를 잡아야 되겠어?
어,
여러 개 많을수록 좋구나.
티가 나네.
많을수록 좋구나. 기존 게 효율이 좀 떨어진다고 해서 아예 안 쓰지 않는다. 이건 이거만의 또 효용이 있다는 거야. 하나만 주는 것보다 두 개, 세 개 주는 게 좋다. 그래서
비록 돈을 안 태우거나 적게 태우더라도.
그렇지. 여러 개를 주는 게 좋다라는 모범 사례를 보여드렸고, 여기서 홈페이지에서는 어떤 것들이 나오냐면 이렇게 막 실시간 전화 영어, 영어 레벨 테스트 무료, 집에서 하는 어학연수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데, 내가 만든 것들은 결심했다 주 5일 영어 수업. 약간 아까하고는 좀 느낌이 다르지.
다르네.
결이 달라. 새로운 갓생을 위한 영어. 이거를 뽑아내고 갓생 영어 가게가 나왔겠지.
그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서로 시너지가 나는 거지.
아이디, 그치, 맞아.
이거 이렇게 시각화하면 좋겠다. 요거를 영상으로 해야 되겠구나.
주오일 영어 수업에서 캐릭터를 하나 만들고 이름을 주오일로 만들 거야.
가자. 네.
My name is 주오일 이렇게.
<laughs> 우리 이거 만들어가지고 2편 가자.
빠라를 그냥 막.
이 영상에. <laughs> 우리 이래요. 붙여놓으면 이런 사람들이라서 몇 달 있으면 근질근질해진다고. 이걸 보고 있으면. All you need is Gym English. All you need is Gym English. 이런 거 하면서 재밌게 놀고 광고주님도 좋아하시고 효율 쫙 올라가고, 오늘 짐 English 컨텐츠는 광고주의 허락을 받아 우리가 하는 일은 이렇다라는 걸 소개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허락해 주셨어?
네.
감사합니다. 짐씨 감사합니다.
짐씨 아니에요.
주월 씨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끝까지 짐 English. <laughs> 다음번에 이제 우리 허락해주신 너그러운 광고주님이니까 2탄, 3탄으로 짐 English 한번 계속 쭉 뽑아봅시다. <laughs> 지금까지 소개한 이것이 다 뭐다?
디디 프로맥스.
Yes!